오늘 거룩한 주일 예배 참 잘 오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또 가정과 모든 삶 속에 함께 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서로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인사 나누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예수님을 믿은 이후에 하나님을 향한 여러 가지 갈망이 우리에게 일어납니다. 여러 가지 갈망 중에 두 가지를 나눈다면, 한 가지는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나 중심의 삶을 살았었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이후에는 인생의 목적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께 쓰임받고 싶다라고 하는 마음, 그 열정이 점점 일어납니다. 또 하나의 갈망은 주님의 그 음성을 듣고 싶다라고 하는 마음이 생기게 됩니다. 하나님은 보이시지 않는 분이시기에 그분의 음성이라도 한 번만 듣는다면 얼마나 좋을까. 또 어떠한 일을 결정할 때 하나님의 뜻대로 결정하고 싶은데 하나님께서 직접 음성으로라도 가르쳐 주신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마음이 순간순간 생기게 됩니다. 그러나 현실은 어떻습니까? 도저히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찾기가 어려울 때가 많이 있습니다. 날마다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그 음성을 듣는 것이 쉬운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의 그 음성을 듣는 것은 우리의 갈망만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주님의 그 음성을 듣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요한복음 10장 27절 말씀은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내 양은 내 음성을 듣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요한계시록 말씀은 1세기 때에 사도 요한이 로마의 도미시안 황제의 기독교 핍박의 때에 그리스 영토인 밧모섬에서 유배 생활을 하다가 하나님의 계시의 음성을 듣고 말씀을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요한계시록 1장 1절 말씀은 우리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아멘. 마지막 때에 일어날 일들을 사도 요한에게 알게 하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특별히 요한계시록 1장 11절 말씀에 보면 우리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르되 네가 보는 것을 두루마리에 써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등 일곱 교회에 보내라 하시기로. 아멘. 이 말씀을 기록해서 아시아 일곱 교회에 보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시아 일곱 교회에 편지를 보내라. 여러분, 성경은 특별히 숫자에 어떤 특별한 의미를 부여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일곱이라고 하는 그 숫자는 일반적으로 완전함을 뜻하는 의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일곱 교회는 일곱 교회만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시대의 모든 교회를 대표하는 교회로서 선택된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소아시아 일곱 교회를 향하여 말씀하시는 그 주님의 말씀에서 오늘날 모든 교회를 향하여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으로 들어야 할 줄 믿습니다. 모든 교회가 들어야 한다면 교회와 성도와의 관계는 무엇입니까? 교회는 하나님께 부름받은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교회를 향하여 말씀하시는 것은 모든 성도들을 향하여 말씀하시는 주님의 그 말씀인 줄 믿습니다. 아시아 일곱 교회 모두에게 공통적으로 하시는 주님의 말씀은 그 일곱 개의 교회에 각 교회들마다 주님의 말씀이 임하고 또 주님의 메시지가 다 다르지만 공통적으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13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귀 있는 자는, 여러분, 귀가 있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 몸에 하나님께서 주신 육신의 귀, 이것을 의미하는 것보다 귀 있는 자는 이라고 할 때 귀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사모하는 마음. 여러분, 사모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그 영혼에 만족한 은혜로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귀가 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사모하는 마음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준비가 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가 있다라고 하는 것은 그 말씀 속에 주님의 양이다 라고 하는 전제가 있지 않습니까? 주님의 양만이, 주님의 자녀만이 하나님의 그 목자 되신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것입니다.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주님의 양이기에 목자 되신 주님의 음성을 듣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 교회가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까? 때로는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또 믿음 생활을 하면서 사람들은 교회를 어떻게 생각할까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혹은 우리 사회가 교회를 어떻게 생각하는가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그 모든 것도 중요하고 그와 같은 질문을 해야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정말 중요한 질문, 우리가 정말 생각해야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자신과 교회를 어떻게 생각하고 계실까? 하나님이 정말 우리를 바라보실 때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가? 그와 같은 물음이 가장 중요한 질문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은 무엇입니까? 먼저는 영혼의 양식을 먹는 것입니다. 에스겔 선지자에게 이 두루마기를 먹으라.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영혼의 양식이기 때문에 주님의 말씀, 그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하는 또 하나의 이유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시편 기자는 주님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고 말을 할 때 많은 사람들은 우리의 귀에 들려지는 음성, 눈에 보여지는 환상, 또 특별한 현상들을 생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물론 성령께서 지금도 역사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시는 다양한 방법으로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저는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은혜를 체험하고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그와 같은 바람과 더불어 중요한 것은 주님의 말씀을 듣고 주님의 음성을 듣는다고 말을 할 때 중요한 한 가지 전제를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이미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충분하게 우리에게 계시하여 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충분한 그 뜻을 우리에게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그 모든 것을 충족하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조금 어려운 말로 계시 충족성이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분합니다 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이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 말씀의 중심의 믿음, 하나님 말씀에 굳게 서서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렇다면 아시아 일곱 교회를 주님은 모든 교회를 향해서 칭찬하신 것이 아니라 어떤 교회는 책망만을 받은 교회가 있고 어떤 교회는 칭찬과 책망을 동시에 받은 교회가 있고 또 빌라델비아 교회 같이 아름다운 칭찬만을 받은 교회가 있습니다. 똑같은 교회인데 어떤 교회는 책망을 받고 어떤 교회는 칭찬을 받은 이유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따랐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온전히 인도하심을 받았기 때문에 칭찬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거울과 같지 않습니까? 여러분, 때로는 우리는 하루에도 여러 번 거울 앞에 우리의 모습을 비추어 봅니다. 머리가 헝클어지지는 않았는지, 옷은 잘 입었는지, 또 잘 이렇게 매무새가 잘 다듬어졌는지 순간순간 거울을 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거울과 같습니다. 그 말씀을 매 순간순간 가까이 하지 않으면 어떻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원하신 그 길에서 어긋난 길을 걸어갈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반대로 하나님의 말씀의 거울 앞에 날마다 매 순간순간마다 비추기를 힘쓸 때에 그 말씀의 인도함을 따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한 절 한 절은 성령의 영감에 의해서 기록이 되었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었습니다. 그냥 느낌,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감동은 그의 호흡하심입니다. 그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신 것처럼 하나님의 그 말씀 한 절 한 절에 하나님의 생기를 불어넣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을 가까이 할 때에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할 수 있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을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내 힘과 내 능력으로만 그 말씀을 깨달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조명하심이 있어야 합니다. 조명은 무엇입니까? 어두움을 비추는 빛입니다. 어두움을 비추면 그 빛을 통해서 그 어두운 부분까지 밝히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때로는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에 여러분 깨닫지 못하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의 눈이 어둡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조명하심이 있을 때 하나님의 그 말씀을 우리가 더욱더 깨달을 수 있고 그 말씀을 이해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시편 기자는 시편 119편 18절 말씀에 고백합니다. 우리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 눈을 열어서 주의 율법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소서. 아멘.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 눈을 열어서 주의 율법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그 말씀을 우리가 거울과 같이 비추지 못한다면 라오디게아 교회는 어떻습니까? 요한계시록 3장 17절과 18절 말씀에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해서 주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천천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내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흰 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아멘. 라오디게아 교회는 세상적인 기준에서 볼 때 모든 것을 가진 교회였지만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가련하다, 벌거벗었다 라고 그렇게 책망을 받았습니다. 빌라델비아 교회는 어떻습니까? 세상이 보기에는 적은 능력을 가진 교회였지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시는 교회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 앞에 고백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주님, 내게 말씀하여 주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주님, 내게 말씀하여 주셔서 주님의 그 음성을 듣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음성을 듣는 교회요 성도가 될 때 하나님께서 어떠한 은혜를 주십니까? 첫째는 마지막 때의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십니다. 요한계시록의 말씀은 종말에 되어질 일을 말씀하시면서 주님의 교회와 성도들이 주님의 그 말씀을 들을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종말의 때에, 마지막 때에 세상 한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 그 음성을 들으며 나아갈 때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둘째는 주님께로부터 오는 칭찬이 있습니다. 주님의 칭찬의 기준은 세상의 기준이 아닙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기준, 말씀의 기준을 따라 나아가는 것입니다. 날마다 우리 자신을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을 걸어갈 수 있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칭찬이 우리에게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셋째는 우리 자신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설교를 준비하고 또 큐티를 할 때 가장 강조하는 것이 있습니다. 나 자신의 생각을 말씀에 집어넣지 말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때로는 우리 모두에게는 지식이 있고 경험이 있고 체험이 있고 다양한 선지식이 있기 때문에 말씀을 받을 때에 여러분 그냥 그 말씀을 그대로 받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내가 가진 지식과 내가 가진 경험으로 그 말씀에 내 생각을 집어넣을 때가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완전할 수는 없지만 우리의 마음이 온전히 주님의 말씀을 받고자 할 때 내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하나님께서 친히 나에게 말씀하시도록 내 마음을 주님 앞에 활짝 열 때 그 주님의 말씀이 우리 자신을 변화시키고 하나님의 그 말씀 앞에 치유와 변화의 역사가 임하는 줄 믿습니다. 네 번째는 시험을 이기게 됩니다. 모든 사람에게 피할 수 없는 것은 시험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시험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3장 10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들려질 때 시험을 이기는 교회와 성도들이 됩니다. 시험을 이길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에 해답이 되기 때문입니다. 시험을 이길 수 있는 또 하나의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영적인 분별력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다섯 번째는 적은 능력을 가지고도 충성할 수 있습니다.
빌라델비아 교회가 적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충성된 교회가 될 수 있었던 것은 세상 속에 있으면서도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고 교회로서의 순전함을 유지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빌라델비아 교회는 어떤 교회였습니까? 세계에서 가장 비옥한 평원이 있는 지역에 빌라델비아 교회가 있었습니다. 문화적으로 중심에 서 있었고 비옥한 도시였기 때문에 세속에 물들기 쉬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이 중심에 있을 때에 세상 가치관에 물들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충성된 교회가 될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음성을 한 번만 듣기만 해도 너무 힘이 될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한 번만 들려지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분명한 하나님의 뜻을 이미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선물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 말씀을 가까이 하는 가운데 성령의 조명하심이 우리에게 임하여서 주님의 그 음성이, 그 말씀이 들려지는 가운데 그 말씀 한 절 한 절이 우리에게 교훈이 되고 그 말씀 한 절 한 절이 영혼의 양식이 되어지고 말씀이 들려지는 가운데 성령 충만케 되어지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가운데 하나님의 빛 가운데로 걸어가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어지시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